자, 안녕하십니까, 보거입니다. 오늘은 뗏목을 타고 전통 낚시 방법으로 다양한 어종을 한번 노려볼 건데요. 자, 오늘 컨텐츠는 한마디로 그냥 뱃놀이. 자, 여러분들 뱃놀이 하러 같이 가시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여기 북한강에 도착했는데 여기서 또 신기한 방법으로 물고기를 잡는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러 왔는데 우선 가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복면 형님이랑 정훈이랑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거의 뗏목인데 이거 맞나요?
이게 나룻배라고 저희 나라 전통 배예요.
혹시 이거 타다가 빠지는 사람도 있나요?
이거는 절대 안 빠져요. 자기가 뭐 뛰어내리지 않는 이상 뭐 파도에 흔들리거나 뭐해서 빠지진 않아요.
미, 믿고 타겠습니다.
네.
여기 되게 아늑한데? 파라솔도 있고?
야, 보거야, 네가 타니까 배가 좀 가라앉는 것 같아.
형님!
<laughs> 가운데 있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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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자, 포인트까지 사장님께서 이 보트로 끌어주신다고 하거든요. 나는 이걸로 접고 가는 줄 알고 식겁했네. 와, 여기 보면은 지금 초록초록하고 분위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약간 지금 느낌이 조폭 영화에서 팔려가는 느낌이에요. 자, 포인트 도착했는데 여기 뒤에 보이는 게 바로 청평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다가 닷을 놓고요. 사장님, 이게 뭔가요?
이게 썰망이고요. 이제 고기들 배 근처로 집어시켜 놓는 용으로 쓰는 망이에요.
자, 이렇게 깻묵이랑 구더기를 넣어가지고 이 바닥에다 집어를 시킨다고 하거든요. 사장님, 그럼 보통 뭐가 오나요?
거의 대부분 여기서 잡히는 건 누치예요. 잉어, 피레미 이런 거. 그리고 낚시가 저희 나라 전통 낚시라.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게 풀리는 거 보이시죠? 밑에 집어가 됩니다. 그럼 요 물 라인을 타고 물고기들이 모인다고 하는데 맞죠?
네.
저도 유튜브 보고 배웠어요. 자, 오늘 낚싯대가 좀 특이합니다. 이게 바로 견지낚시라 그래가지고 쭉 보면은 연날리는 원래같이 생겼는데 이게 또 전통 방식이라고 합니다. 근데 진짜 얇아가지고 손맛은 진짜 장난 아니겠다. 아, 저기 아까 보니까 잉어 같은 것도 있던데 잉어 잡히면은 금방 올라오나요?
최소 삼십 분은 걸려요. 너무 급하게 하면은 줄이 끊어질 수도 있고 힘을 최대한 빼게 만든 다음에 잡아내셔야 돼요.
일단 자, 오늘 이렇게 견지대에다가, 자, 이게 바로 추예요. 추에, 자, 바늘에 구더기 껴가지고 할 건데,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첫 번째 캐스팅. 이야. 오, 좋아. 자, 이렇게 하면 바닥을 찍은 거니까 올렸다 내렸다, 그리고 반바퀴 정도 풀어주래요. 그러고 나서 바닥을 계속 느끼면서 이 물고기를 꼬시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왔다 갔다 고패질만 하면은 요 아래에 썰망이 있기 때문에 고기가 밑밥 먹으러 오면서 제 구더기도 먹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모든 배를 탈 때는 구명조끼는 필수거든요. 힛뜨TV 조끼 안 입으셨다고 오해할 수 있는데 허리 타입입니다. 허리 타입. 어, 형님 많이 휘는데요? 자, 잉어면 삼십 분이고 누치는 한 십 분이면 올린대요.
잉어는 절대 아니야.
형님 거의 이렇게 보니까 거의 완전 신선인데요?
신선인데 내 손은 진짜 개빡쳐 지금.
<laughs> 손은 완전 수작업. 어, 뭐야? 어, 고기인가? 어, 약간 색깔이 개구리 같기도 한데? 아, 청태네!
정태만사.
<laughs> 형님 이거 잡으신 거예요? 오늘 매생이국이에요 저희?
그게 문제가 아니야. 이거 한 마리 잡고 지금 손목 나갔어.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형님이 잉어 걸었으면 좋겠어요.
아, 나 못 걸어. <laughs>
<laughs> 어, 뭐야, 까딱까딱한다. 까딱까딱해. 한번 감아볼게요. 자, 지금 열심히 감고 있는데 좀 걸리네요. 아, 뭐야, 나도 청태네. 아, 청태야. 에라이 조졌네. 자, 여러분들 이 포인트에서 안 나와가지고 여기 사장님께서 포인트를 이동해 주신다고 하거든요.
야, 보고야 앉아. 위험해, 앉아.
<laughs> 자, 두 번째 포인트는 풀숲 근처여가지고 수심이 낮거든요. 그리고 집어제를 가득 넣었어요. 이야! 자, 제발 한 마리만 잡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날씨가 이십팔 도거든요. 아무리 파라솔이 있어도 덥긴 덥습니다. 너 자냐?
야, 잠깐만, 잠깐만.
너무 좋은데 형님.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오, 야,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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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는 거 같은데?
뭐야, 형님 있어요?
야, 이거 고기 맞다니까. 이거 봐.
맞아요?
맞는 거 같아.
지금 다들 의심해. <laughs> 자, 여러분들 저희가 이 낚시가 처음이기 때문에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잘 몰라요.
그냥 감기네 형님. 고기 없어요.
형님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닌데 분명히 고기 같았는데.
봐요.
잠깐만, 잠깐만. 오, 뭐야? 네가 움직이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오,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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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오, 오, 있는데, 있는데? 자, 지금 오고 있다 그러는데 사이즈가 작으면 누치, 크면은 잉어라 그랬어요.
고기야, 대박.
아까 사장님이 잉어 올리는데 삼십 분 걸린다 그랬거든요. 고기예요?
고기잖아. 여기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예요?
잉어?
야, 이거, 이거. 우와.
오, 야, 이제 찬다, 이제 찬다, 이제 찬다, 이제 찬다, 이제 찬다, 이제 찬다.
우와! 야, 잉어다, 잉어! 야, 대박!
이제 찬다. 나가요, 트랙 나가요.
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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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에?
너 놓치지 마, 내 고기야, 이거.
<laughs>
아우 맞돌이.
야, 이씨. 오, 손맛.
오, 재밌다!
어, 맞돌이.
<laughs> 오, 오, 드랙 나간다, 드랙 나간다!
어, 맞돌이. 어, 맞돌이. 어, 맞돌이. 어.
<laughs> 자, 지금 애가 요 밑에서 물었는데 이렇게 옆으로 와가지고 또 절로 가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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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갔어, 또 갔어.
어, 또 간다, 또 간다.
또 가, 또 가자.
들어가서 싸울까요, 짜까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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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기울어, 배 기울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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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뽕돌 잡고. 형님, 끊어지면 안 돼요, 형님. 저희 지금 네 시간 만에 처음 온 입질이에요. 제, 제, 또, 또 간다, 또 간다. 아, 사장님이 이래서 삼십 분 걸린다 그러는 거구나. 자, 복면 형님이 뜰채로. 고기가 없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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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야, 고기 들어갔어? 여기다, 여기 앞에, 앞에.
오케이!
나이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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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힘 봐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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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야, 잠깐. 오!
자, 여러분들 저희 첫 번째 잉어 나왔는데, 와, 황금 잉어다, 황금 잉어. 근데 완벽하게 깨끗한 잉어는 아니고 약간 다친 것 같아요. 그리고 정확한 후킹. 어, 예, 예, 뻥끗뻥끗 하지마. 빼줄게. 형님 어땠어요?
So easy. <laughs>
<laughs> 새로운 유행어 생기겠는데요, 형님? 자, 눈을 가리면 얌전해지거든요. 자, 살살 해서 오호호호호호호, 얌전해지지 않네요.
잠깐만, 뭐?
자, 이렇게 해서 이, 자, 야, 여기 어창 너무 좋다.
오, 잘 살다.
자, 사실 요 구멍에다가 넣는 건데 저희가 잡은 게 의외로 커가지고 안 들어가서 어창 연 거예요. 아, 근데 너무 왔다 갔다 했나봐. 배고파. 형님 배 안 고프세요?
배가 등가죽에 달라붙게 생겼어.
제가 시킬게요 형님.
너 여기 알아?
여기는 특별하게 배달해줍니다 형님.
야, 거짓말 치지 마.
아헤이.
야,
네 사장님. 형님 뭐 먹을래요?
뭐 있는데?
오징어, 제육, 조림, 매운탕 이런 거 있다는데.
어,
야, 인간적으로 해산물은 먹지 말자, 우리.
그러면은 제육으로다가.
제육통에.
사장님 여기 제육 세 개요. 네. 금방 온답니다 형님.
아니, 얘 거짓말이 너무 많이 늘지 않았어요?
이 지금 전화가 한 거 맞지?
<laughs> 사장님 여기 여기! 제육볶음 세 개 여기야! 와, 어, 사장님 멀어지지 마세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
어, 역시 배달의 민족이군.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자, 음식은 선상이지. 자, 이렇게 밥 먹기 전에 거치해둬야 돼요. 혹시 몰라. 와, 이게 물 맞을까봐 씌워서 오셨네. 짜라라라라. 반찬은 뭔가 보자.
이야.
이야.
와, 반찬 잘 나온다. 두 개 넣어, 두 개.
세 개 넣어.
어허, 다 넣어, 다 넣어. 와, 이렇게 싸가지고 오늘 굉장히 적극적이네.
냠냠.
배가 고팠나봐.
음.
맛있어?
야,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약간 이 손으로 구더기 만졌어.
<laughs> 괜찮아. 네가 먹는 거니까.
야, 보거야, 저거 니 거 좀 이상한데?
아니, 입질 아닌데.
아까 전에 잉어처럼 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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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가만히 있어봐. 나만 느껴지는 거야?
<laughs> 저, 저희는 모르죠, 형님.
안 움직여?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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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오오오오.
이거를 어복이라 그래.
<laughs> 아, 밥 먹다 그런 거.
야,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왔어요?
야, 누치, 누치.
왔다.
필지 안 필요해?
뜰채 안 필요할 것 같아, 얘는.
아, 그렇게 해서 고기를 잡는다고, 형님.
그렇지. 아, 뜨거, 뜨거. 자, 드롭봉.
<laughs> 아니, 손, 아차, 아차, 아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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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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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야, 필러 제대로인데, 얘도.
얘 원래 누치들이 입이 좀 튀어나와 있어. 근데 사이즈는 요 정도가 큰 건지 모르겠어.
나
옛날에 누치 진짜 큰 거 잡았거든.
누치는 기본 한 오십 센티미터씩 가지.
입술 모양이 약간 형님이랑 비슷한.
야, 그냥 방생하자.
아니야.
야, 그냥.
<laughs>
자, 얘는 좀 작기 때문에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보내줄 때 잘 보내줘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숨 먹이고 왔다 갔다 앞으로 뒤로 왔다 갔다 하세요. 잘 가. 자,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이 박자감 있게 흔들어야 되거든요. 하나 할 때 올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거의 군대 같네. 이러다 보면 입질 오거든요.
타당했거든요.
이제 받은 거 맞아?
어, 따땅 했어요, 따땅.
아, 뻥 좀 치지 마.
아, 진짜예요.
형님, 얘, 얘 거짓말 잘 치죠, 형님.
아까부터 계속 뻥만 쳐.
아, 방구 그만 껴. 야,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있는데 끼면 어떡해.
난
아, 냄새, 씨. 아, 씨. 아!
야, 뭐 달렸네.
뭐 이상 마요, 맞다니까요.
뭐야, 잠깐만. 굉장한 걸 잡았는데?
따땅 했다니까요.
얘가 따당했어? 얘 이름 따당이야?
<laughs> 맞잖아요, 달려 있잖아요.
이게 뭐야? 자, 여러분들, 훈이가 잡은 갈견인데요. 자, 이 작은 갈, 어, 피렘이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눈이 빨가면 피렘입니다. 어, 야, 귀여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방생해줘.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그래, 그래.
<laughs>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그래, 그거 해주라고. 자, 훈이 거 잘 가.
행복해. <laughs>
뭐야, 움직이는 거야?
어,
오오오.
왔다 왔다.
오는 거 같은데?
부금 깔아줘야지, 부금.
띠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
우리 우리
<laughs> 야야야, 야, 저작권 걸리겠다. 조심해. <laughs> 뭐야? 야, 사이즈 좋은데? 누치! 자, 드롭봉 한다. 어디가 어디가? 가지마. 야, 가지마. 잠깐만, 잠깐만.
강아지 목줄 아니죠?
하나, 둘, 셋. 그렇지!
아.
얘네들이 구더기 좋아하긴 하나봐. 기다려, 기다려봐.
아!
<laughs> 자, 넣어주세요. 딱 누치 사이즈네, 여기가.
입질 와요?
느낌이 안 오는데? 어!
달려있네, 봐요.
봐봐, 봐봐, 있어, 있어. 근데 이게 단점이 좀 많이 느려.
<laughs> 전통 낚시 방법이니까 뭐 어쩔 수 없어요, 형님.
아날로그야. 이리리 왔어요.
왔어요? 뭐예요?
누치!
아, 누치구나.
자,
따당하고 얘가 조류 따로 막 올라오더라니까요. 갑자기 헬리콥터를 헬리콥터를 왜 날아와?
짠! 아, 촬영팀, 촬영팀.
아, 저희 헬리캠.
어, 헬리캠. 사장님! 잡았어요! 시끄러워! 아, 얘도 근데 좀 작다.
야, 근데 잉어 같은 거 안 잡으면 그만해야지.
형님, 오늘 대상어종 누치 아니었어요?
보고가 나한테 잉어 먹고 싶다 그랬는데.
<laughs> 자, 여러분들 이 누치는 작기 때문에 방생할게요. 가라! 자, 여러분들 오늘 낚시 이렇게 마무리하고 들어가서 최종 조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견지 낚시를 해보니까 대가 얇아서 그런지 손맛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아직 시즌 전이어서 청태가 조금 낀다고 하는데 시즌이 되면은 수온이 올라가면서 청태가 녹고 엄청 많이 나온다 그러거든요.
훈아, 핸드폰 그만하고 운전해. 야, 물 튀어, 야, 물 튀어. 움직이는 거 보이죠?
그래 그래 좋아. <laughs> 에라이 조졌네. 자, 오늘 최종 조과입니다. 자, 보면은 잉어 한 마리, 누치 한 마리. 자, 가자, 집에 가자. 자, 우와, 무겁다. 자, 이렇게 문 닫고, 자, 쓰레기까지 깔끔하게 가져간 뒤에, 자, 누치는 여기 살려줄게요. 아차, 아차, 아차. 자, 오늘은 잉어 가지고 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민물고기는 집에 그냥 가져가면 약간 위험하더라고요. 피를 안 빼면 흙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오늘 피 빼고 비닐 치고 가져갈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잉어를 손질해서 왔는데요. 오늘은 간단합니다. 손질할 게 딱히 없어요. 근데 오늘 저희가 잉어 찜을 하려 했거든요. 와, 근데 도저히 못할 것 같습니다. 잉어에서 냄새가 나는데 꽃향기가 나요.
무슨 꽃?
밥.
어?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피를 빼고 오면 흙내도 덜 난다고 했고 잡내도 조금 안 난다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냄새가 그냥 와, 지금 여기가 전부 다 구콤한 호레비 냄새 가득하거든요 지금. 그래서 오늘 해볼 요리가 뭐냐, 바로 잉어 조림입니다. 근데 살코기만 발라서 할 거예요. 그럼 순살 바로 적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잉어가 저희 둘이 먹기에는 양이 많기 때문에 절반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절반도 많다. 야, 웃으면서 해.
여러분들 잘 보... 아, 진짜 냄새가 너무 역해요. 와. 그리고 잉어 손질은 제가 처음인데요. 모든 생선은 아마 다 똑같을 겁니다.
배를 타주면서.
어, 약간 살은 송어 같은데?
와, 지금 너무 냄새 장난 아니에요 진짜. 와. 이 나머지 반쪽 잉어는 보고형 밥 반찬으로 냉동실에다 넣어 놓겠습니다. 자, 이, 우. 자, 이쪽 아래 지느러미도 제거를 해줄게요.
우와.
와, 점액질 보이시죠 형님? 이 점액질에서 아마 냄새가 나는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반을 자르고,
이게 양념을 세게 하면 괜찮대. 야, 좀 웃어봐. <laughs>
음, 음. 자, 이렇게 껍질 벗겨줬으니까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사람들이 왜 잉어 방생해주는지 알 것 같아요 형님.
이거 꼭 복면 형님이랑 먹고 싶었는데 도망갔어.
보민형님 어디 갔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배 쪽에 막이 있잖아요. 여기서 비린내가 엄청 또 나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냄새, 와, 미쳤다 진짜. 이, 이거는 와. 이제 순살만 다 됐으니까 먹기 좋은 크기로 아주 이쁘게 잘라주도록 할게요.
어, 약간 얼핏 보면 참치회 같은데?
어우. 와, 엔간하면 안 이러는데.
너 근데 배스 보고도 그랬잖아.
그거보다 지금 냄새는 이게 더 심해요. 자, 여러분들 진짜 극단의 조치.
거기다가 넣고 후추를 좀 넣어봐.
아, 안돼 안돼 안돼. 후추 가지고 절대 안돼. 좀 재워놓겠습니다. 와,
그리고 걔도 한 잔 먹으면 향이 빠질 거야.
와, 이거 맨정신을 못해 형님. 아.
지금 구독자분들이 너가 괴로워하는 걸 보고 뭐라고 했는지 알아? 오히려 좋아. <laughs>
저희가 얼린 다음에 녹일 때부터 약간 이게 무슨 냄새지? 또 보고형 집이다 보니까, 아, 혼자 있다 보니까 그럴 수 있지 하고 했는데 얘, 얘 냄새였네.
아하!
조림에 들어갈 채소, 일단 먼저 양파. 이렇게 딱. 자, 먼저 양파 깔고요. 다음에 대파 썰어줄게요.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 이런 거라도 감춰야지. 와. 그리고 이거 먹을 때 최면 걸어야 될 것 같아. 잉어 아니라고. 맛있는 고등어 조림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먹어야 될 것 같아. 와, 이거 냄새 맡는 순간 이거 역해서 절대 못 먹어요 이거.
그래도 잡아왔는데 맛을 봐야지.
오늘부로 저는 잉어는 제 인생에 없는 걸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이거 먹고 잉어 졸업하면 되는 거야.
아, 그렇죠. 자, 대파도 넣어주고.
이러다가 잉어 유튜버 되는.
아! 이게 바라깻잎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 넣으면 비린내를 조금 잡아준다고 해가지고 마트에서 사와봤는데 오늘 한번 처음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다 넣네. <laughs>
감차야 돼. 그리고 이 상태 그대로 해서 넣어주겠습니다. 부어주고 좀 덮어줄게요. 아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잉어조림 양념 <laughs> 요거 한번 넣어볼게요. 아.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으니까 파!
자, 이렇게 오 분만 기다려 주겠습니다. 아따 참 큰일 났습니다.
에헤이!
오히려 좋아. 냄새는 약간 불향 입혀졌습니다.
야, 탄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에헤이, 불향. 자, 여러분들 밑에가 조금 탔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옮겨주겠습니다. 왜냐면은 덜어주다가 탄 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노리고 그런 거 아닙니다, 절대로. 자, 그럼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맨정신에 못 먹어. 한 장 걸치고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건. 채! 아, 한 잔만 더 먹자. <laughs> 나도 잉어는 처음 먹어보거든. 자, 여러분들 근데 중요한 거는 살코기는 하나도 안 탔어. 와, 씨, 연기 나는 거 봐봐.
원래 장유유서라고 형님.
내가 먼저 먹어볼게, 그럼.
아, 예. 뼈가 좀 있더라고요.
어, 냄새는
소주 한 병이 들어갔는데
냠냠! 나 돌 씹었어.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암살 아니야?
<laughs> 아니, 돌이 있을 리가 없는데.
여러분들 진짜 맛없어서 뱉은 게 아니고 아그작 소리 들어갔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살결 보면 도톰하니 딱 참치 같기도 하거든요. 냠냠. 딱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절대 맛은 없는 건 아니에요. 살코기가 메기보다는 부드러워요. 근데 흙내가 약간 있는데 약간 민물 매운탕 느낌이 나요.
살이 부드럽긴 해. 근데 아까 그 냄새를 맡아서 그런지 좀 그래. 자, 원래 요리하신 분들은 잘 안 드시잖아요. 그 향을 느꼈어요, 저희는.
모르고 먹으면은 딱 메기 맛이에요.
음.
메기보다 살결이 조금 더 부드럽다.
최! 아우, 오늘 소주가 더 맛있네. <laughs> 음. 음, 나쁘지 않네. 근데 씹다 보면 뒤끝에 그 흙을 먹는 느낌이 좀 나거든요. 아, 근데 유튜브 보니까 되게 맛있게 드시던데 이 흙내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뭐 잡내 잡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던데 저희가 지금 준비해온 게 요놈밖에 없었어요. <laughs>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고온에다가 하면은 흙내가 좀 날아간다 그랬어.
이 정도면 고온 다 탔는데 고온 아니에요, 형님?
고온이 맞는데 왜 이런지 모르겠네. 음, 처음에 들어가고 씹을 때는 되게 좋아요.
응? 돌 씹혔어요.
맞지? 돌 있지?
장한입에 흙이 있었나?
야, 빡빡 씻어 넣었어야지.
그래서 흙내가 나나?
진짜 흙을 넣네 그럼. <laughs> 막잔하고 끝내자. 이 요리를 하다 보면은 성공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뭐 좀 약간 너그럽게 봐주세요. 저희도 진짜 맛있게 먹고 싶었거든요.
아.
으,
자, 오늘 보고형이랑 복면 형님이랑 뗏목 낚시를 다녀왔는데요. 와, 이 뗏목 낚시가 저도 처음 해봤는데 매력이 있습니다.
약간 선비가 된 느낌이야.
그리고 거기서 배 타고 배달 오는 음식.
말 그대로 뱃놀이.
<laughs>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